한국 매사냥이 인류무형유산에 등재진 의미는 상당히 큽니다. 일국의 문화라는 것은 시간의 연속성을 떠나서 우리 문화사에 많이 게 녹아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시치미 떼다, 꿩 잡는 개매다, 꿩 대신 닭이다, 옹골차다, 이게 다 매사냥이 유래된 겁니다. 단순히 매사냥 꿩토끼 잡는 게 아니라 우리 문화사의 일부분이었고 현재도 그 용어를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는 유지돼야 하고 우리 조상님들이 훌륭한 자연과 함께한 풍류를 이 시대에 같이 향유하고 즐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조직이 갖춰져야죠. 뒤를 봐죠. 아까 꽝이 한 번에 못 잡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 뒤에 매가 앉아요. 꽝이 숨으면은. 꽝은 매는 잘 못 뛰잖아요. 꽝은 잘 숨고. 재털이라 해서 그 매가 이렇게 꽁고 있는 거예요. 덤불이 안 보이니까. 거기서 털어주면 100% 잡혀요.